가수 이찬원이 행사 현장을 따뜻하게 물들였다. 최근 서울 모처에서 열린 한 공식 행사에 참석한 이찬원은 특유의 환한 미소로 포토타임을 가지며 팬들과 취재진의 이목을 단번에 사로잡았다. 이날 그는 깔끔한 슈트 차림에 부드러운 표정으로 등장해 현장 분위기를 화사하게 밝혔으며 짧지만 진심 어린 인사말과 함께 사랑합니다라는 말로 훈훈한 감동을 더했다. 이찬원은 무대 위뿐만 아니라 행사장에서도 변함없는 팬 사랑과 매너를 보여주며 갓찬원이라는 별명에 걸맞은 면모를 뽐냈다. 포토타임 동안 그는 일일이 취재진의 카메라를 향해 눈을 맞추고 정성스럽게 포즈를 취했으며 팬들을 향해서도 연신 손을 흔들고 따뜻한 인사를 건넸다. 이찬원의 이러한 모습에 현장은 자연스레 밝은 웃음과 박수로 가득 찼고 그의 인기를 실감케 했다. 이날 행사 관계자에 따르면 이찬원은 스케줄이 바쁜 와중에도 행사 참석을 흔쾌히 수락했으며 현장에서도 스태프들에게 꾸준히 감사 인사를 전하며 프로페셔널한 태도를 잃지 않았다. 이찬원 씨는 시작부터 끝까지 에너지 넘치고 따뜻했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진심을 담아 대하는 모습이 인상 깊었습니다. 라는 관계자의 말은 그의 인성과 태도를 더욱 돋보이게 한다. 이찬원의 인기는 단순히 가수로서의 재능에만 머물지 않는다. 그는 예능, 엠씨, 광고 모델 등 다양한 분야에서 맹활약하며 만능 엔터테이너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특히 최근 출연 중인 예능 프로그램 톡파원 이십아홉시에선 재치 있는 입담과 순수한 매력으로 시청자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다. 프로그램 내에서 보여주는 그의 리액션과 따뜻한 배려는 이찬원만의 힐링 에너지로 작용하며 세대를 아우르는 팬층을 형성하고 있다. 또한 최근 진행된 단독 콘서트 투어 역시 성황리에 마무리되며 그의 독보적인 티켓 파워를 입증했다. 이찬원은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하는 아티스트로 유명하다. 에스엔에스나 팬카페, 공식 유튜브 채널 등을 통해 일상적인 소식을 전하며 늘 팬들과의 거리를 좁히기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팬미팅이나 콘서트 현장에서도 팬 한 명 한 명을 소중히 대하는 태도가 그의 진심을 느끼게 한다. 이날 행사에서 보여준 사랑합니다라는 짧은 한마디는 단순한 인사가 아니라 팬들을 향한 진정성 있는 메시지로 받아들여졌다. 실제로 현장에 있었던 팬들 사이에서는 이찬원이 웃는 순간 주변이 환해졌다. 짧은 인사 한마디에 하루의 피로가 씻겨 내려갔다는 반응이 이어졌다. 음악적으로도 이찬원은 꾸준히 성장 중이다. 트로트 기반의 감성 발라드부터 경쾌한 댄스곡, 따뜻한 어쿠스틱 넘버까지 폭넓은 장르를 소화하며 이찬원표 음악을 구축해가고 있다. 작사, 작곡에 대한 관심도 커지고 있으며 팬들과 더 깊은 음악적 교감을 나누기 위한 준비를 꾸준히 이어가고 있다. 업계 관계자들은 이찬원은 단순한 아이돌이 아니라 시간이 갈수록 깊이를 더해가는 아티스트라고 평가한다.
데뷔 초의 풋풋함에서 벗어나 이제는 진정한 무대 위 주인공으로 성장한 그의 행보는 가요계뿐 아니라 방송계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다. 한편 이찬원은 앞으로도 다양한 방송 활동과 음악 작업을 병행할 계획이다. 그의 소속사 측은 이찬원 씨는 현재 차기 앨범을 준비 중이며 팬들과 직접 만날 수 있는 무대도 검토하고 있다. 더 성숙한 음악과 진심을 담은 무대로 보답할 것이라고 전했다. 이날 행사장에서의 짧은 포토타임과 인사였지만 그 속에 담긴 이찬원의 따뜻한 마음은 오랫동안 팬들의 기억에 남을 것으로 보인다. 무엇보다 이찬원의 진심 어린 미소는 단순한 장면이 아닌 그가 왜 수많은 이들에게 사랑받는 아티스트인지를 다시 한번 증명해주는 순간이었다.